안녕 시연아.
자, 조용히.
안녕.
가간이요.
자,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신화에 관련 여기 크리스찬 누구야?
저
크리스찬.
사람이요 사람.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입니까?
예.
자, 다른 친구들 아무도 없어요?
예?
네.
카톨릭.
무교인데요 무교.
어, 저 제가 만든 종교 있어요.
어, 어. 어, 됐습니다.
저 케이크 저 케이커 승계한데.
어, 자, 어쨌든 여기에 있는 나와 있는 것들이 이제 거기 성경에 나와 있는 걸 성경을 아는 친구들은 알 수도 있어요.
페이커요 지금.
어 이거 찢었어.
아시겠어요?
이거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데 이거.
음, 자, 어쨌든 자 모르는 어, 자 모르는 단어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hundred 무슨 뜻이야?
예.
백,
수백.
여기에 s 붙었잖아.
수백을,
그렇지, 수백. 그래서 우리가 hundred of 이렇게 하게 되면은 여기 이게 요 다음에 그래서 명사를 쓰는 거야. 수백 개의가 되는 겁니다. 수백 개의.
공수 셀 수 있어요.
아니 홍수를 세는 게 아니라 myth를 세잖아.
아.
자, myth가 무슨 뜻이야?
신화.
신화,
신화가 되는 거죠. 전 세계에 얘들아 얼마나 많은 신화가 있겠니? 그치? 자, 그 다음에 보자.
모티스.
Suggest 무슨 뜻이야?
짠.
제안.
하나. 하다.
제안하다. 자, 그리고 Christians.
신. 알 그리스
뭐?
교회가 아니에요?
뭐더라?
Christians.
기독.
기독교인들.
지울.
어.
지울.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있던데.
아
자, 기독교인들이죠? Christians. 자, generally 무슨 뜻이야?
대게?
되게 일반적으로 라는 뜻이죠.
되게 맛있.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너네 노아의 방주 아십니까? 노아의 방주.
아
네.
어, 그거 영화도 있어요.
알아요.
음, 그래.
아 봤어. 너가
자, 그 다음 글로벌 무슨 뜻이야?
세계적인 세계적인
세계적인. 자, 그리고 wickedness 뭡니까?
사.
사.
사악함.
인자.
아
음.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ancient 무슨 뜻이야?
고대
고대
고대의, 그렇지. 고대의 중요한 단어예요.
어린
그 다음 Babylonian은 다들 알죠?
신
뭘?
어, 바벨, 바벨론은 들어봤지?
그 누구예요?
지옥 들어봤는데
음, 됐습니다. 자, 자, similar 무슨 뜻이야?
비슷한.
괜찮아.
자, 보통 뒤에 to가 함께 오는 짝꿍이에요. 뭐뭐와 비슷한.
그 바빌로니아가
자, his ark. 여기 무슨 뜻이야? ark.
아, 신화.
아
노아, 방주.
방주 방주 방주.
방주 이게 나야.
방주. 음.
니네 책 봤지?
어떻게 알았지?
우타니시품프.
어떻게
뭐라고?
우타, 우타납심푸스.
사건의 지점.
자, 여기에 있는 이 모르는 긴 단어는 뭡니까, 얘들아?
사건.
사람이요.
사람 이름.
사람 이름이에요?
우트네 우트네피시.
우트네피시팀.
정확했다.
자, 그리고 봅시다. 저기 다른데 오노 모르는 단어가 지금 이제 또 있어요.
Mountain 아닌데?
아니요.
아닌데.
아, mountain top은 나를 알잖아. 어, 산꼭대기가 되겠고요.
산꼭대기?
자, possibility.
가능하게 아닌가?
T잖아.
가능한 한.
Possibility.
가능.
가능한
가능성.
가능성.
아.
이게 나야.
책 같지 않았다.
음.
새끼 무슨 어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없겠죠?
없습니다.
Yeah.
어, 마지막에 evidence 무슨 뜻이야?
Evidence
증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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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내가
증거.
오케이. 자, 이 정도면 됐, 됐습니까?
Yeah.
네, 어.
오케이. 자, 그러면 문장의 주어부터 해가지고 저번처럼 똑바로 다시 찾는 거야.
몰라.
자, 손, 그 순서대로 해석하는 거 다들 알고 있지? 자, 그러면 hundreds of flood myths from the, 자, from around the world.
예.
자, 어디까지가 문장의 주어입니까?
어, Miss from around the world.
요까지가 그렇죠. 왜냐면 동사가 suggest니까. 음, 그치? 자, 이런데 여기다가 항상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뭐? 이거 뭐야?
명사 전명구
전?
전치사의 목적어.
그렇지. 전명구지. 전명구는 항상 괄호를 이렇게 곱게 쳐주세요.
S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문장의 주어는 뭐가 되는 겁니까? 저번.
Hundreds of flood myths
Hundreds of flood myths.
그렇지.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네 개였잖아.
자, 그러면 주어, 동사.
음.
자, 뒤에 동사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되는 거야, 원래? 동사 다음에 뭐가 오면?
목적어 또는 보어.
그렇지. 목적어 또는 보어가 와야 되는데 뒤에 뭐가 왔으니까 얘들아 문장이
There was a
문장
왔네?
great flood 라는 문장이었어.
문장 왔네. 그러면 여기에 지금 뭐가 문장으로 온 거야? 목적어가 문장으로 왔어. <gasps> 자, 자, 그렇지.
that that that
that이 생략됐어요.
자, 그럼 자 문장이 왔는데 앞쪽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That.
That
네. 그쵸. 이 that의 이름은 뭐다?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속사
그렇지. 자, 명접이죠.
명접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를 줄여서 명접. 자, 그러면 이 명접은 언제 생략이 가능하다 했습니까, 내가?
목적어로 올 때
그렇지. 목적으로 올 때. 자, 문장에, 자, 전체 문장에 뭐 올 때?
목적어.
자, 전체 문장이 목적으로 올 때 뭐가 가능하다?
That 생략 가능.
어, 생략 가능.
생략 가능.
많이 컸네.
그쵸
음.
거의 그림
말 아니.
내가 똑바로 잘 키웠구만.
근데 그걸 이렇게 understand.
자, 됐습니까? 그러면 뒤에 있는 게 바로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준영이 해석해 보세요. 시작.
수백 개의 홍수 신화들은
음. 음. 어떤 신화들?
어
From around the world.
세계의
음.
세계로부터
그렇지. 전 세계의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전 세계의
음.
어 저거 수백 개의 신화 홍수 신화들은 제안한다.
음. 어.
그 아니 훌륭한 홍수라는 것을 예?
야, there, there was 무슨 뜻이야?
어.
와, 선생님 똑바로 못 키웠네요.
There was 그거 뭐뭐 있다.
와. 이걸 몰라?
자기 입으로 어른이라고 하더니
좀 심한데?
아 네?
얘들아, there is 무슨 뜻이야?
있다.
있다.
거기에
뭐뭐에 있다. 뭐뭐에 있다.
거기에
있다 아니에요?
There is 다음에 얘들아 뭐가 와야 돼?
뭐뭐이다. 뭐뭐 있다.
There is 다음 뭐가 와?
there are
명사
명사 와야 돼. 그렇지. 자, 어떤 명사 와야 돼? There is 다음에 어떤 명사 와야 돼, 여기 지금?
단수명사.
단수 명사 당연히 와야 되겠지. 자, 그럼 there are 다음에는 뭐가 와야 돼?
복수명사.
복수명사.
당연히 복수 명사 와야 되겠지. 자, 얘네들의 뜻은 뭐야?
뭐뭐 이다. 뭐뭐에 있다.
있다. 뭐뭇이 있다.
있다. 네.
아, 아.
그러면 there is 다음에
와 진짜.
거기에
나오는 이 명사가 문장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친구들아.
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뭐야? 다시 써 제안합니다. 뭐를? 야, 여기 훌륭한 홍수겠냐? Great가 무슨 뜻이야, 여기서?
아, 대홍수가
대홍수.
어, 대홍수가
있, 있었다는 것을.
내가 훌륭한 말했더니 진짜 훌륭하네.
있었다고. 다시 됐어?
네.
자, 얘들아, 전 세계에는 수백 개의 홍수 신화가 있는데 그들이 말을 하기를 제안하기를 뭡니까? 거, 대홍수가 있었다고. 알겠어요?
음.
자, 그 다음 주어 뭡니까 얘들아? Christians generally believed.
기독교인들.
자, 여기 있는 데는 뭐야?
믿는 아니 명 명사의 접속사
사절이야.
어, 그럼 얘 생략 가능해 못해?
이.
해요.
가능해요.
가능하죠? 왜? 동사 뒤에 왔고 목적어입니다. 그쵸?
음.
자, 여기에 있는 요 콤마가 의미하는 것은 뭘까요? 요 콤마.
그리고.
그리고 자, 보세요. 여기 앞에 지금 이렇게 명사가 나와 있는데 콤마 뒤에 a global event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얘들아. 명사가 오고 또 콤마 뒤에 또 명사가 보통 이렇게 오게 되면 아무 말 없이 한마디로 이 명사, 이 명사는 뭐다?
이다.
같다. 이걸 우리는 동격의 콤마라고 합니다. 같은 걸 나타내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보자. 요까지 일단 먼저. 그리고 나서 global event which was caused by God to clean the world of 자, 이게 뭘까요? 얘들아 또 which
어떤?
어떤 기억하는 거 한번 보자. 저번에 which 말고 that으로 왔는데 자 앞에 명사가 있어요. 뒤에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이걸 뭐라 부른다고 했어요?
전치사?
저, 저 소스가 아니야.
1번 동사 하필이면 전치사.
얘들아 잘 생각해봐. 다시. 자 여기 that도 올 수 있어요 친구들. that, that 앞에 명사가 있고 that 뒤에 동사가 있어.
명사절
아니잖아.
부사절 접속사.
아니잖아. that 앞에 명사가 있고 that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온다. 이거 이때 that을 뭐라 부른다?
뭐였지?
되게 똑똑한 친구들 기억했네.
똑같이.
아니, 나는 아니야.
동
자 찾을 기회 빨리 준다.
뭐뭐 하는 것.
하이밖에 없는 거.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죠.
뭐야 어디 있어? 아 여기
언제 찍었냐?
관계대명사.
있구나.
찍은 거 아니야?
자,
아 여기
안 했어.
어이가 없네.
11쪽에 있어 11쪽에.
일단 이 자식아 선생님 설명을 다 해가지고 지금 필기를 찾아보고 있구만. 자, 됐어? 다시. 자, 명사가 앞에 있다. 그리고 뒤에 which나 who나 that이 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동사가 옵니다. 이때 얘를 우린 뭐라 부른다?
관계되면 아 관계 접속사.
관계 접속사, 관계 대명사입니다.
관계
선생님이 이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기억 안 해도 된다고 얘기했죠. 대신에 어떻게 했습니까?
네.
관계 대명사는 친구야 뭐하니 필기 안 하고 어?
제 거 아니야?
너 여기다 필기해도 된다.
아.
알았지? 자, 관계 대명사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
뭐뭐 하게 하다.
똑바로 좀 찾아봐라.
하게 하는.
아니야. 내가 관계대명사는 그렇지.
뭐뭐 하는
뭐뭐 하는 품사 뭐다?
명, 아, 형, 형용사.
형용사다.
잘.
아직 친구들은 다른 거 공부 안 해도 되니까 관계대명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해석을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오케이?
뭐, 뭐뭐 하는.
저 위에 주어는 뭐예요?
뭐?
주어 다음.
아니, 이거, 이거 주어라고.
아, 저주예요?
정신 차려. 영상 찍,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자, 보자. 그 다음, 윤서.
예?
시작.
어, 크리스찬? 기독교인이에요?
음, 기독교인들은?
기독교인들은 대개 믿는다.
음, 음. 어.
That this was 어 노아의 방주.
이거는 왜 해석 안 해? This는.
이것.
음.
이 노아의 방주.
이거 이 안에 지금 문장 뭐야, 이거? 주어잖아?
네.
그럼 뭐야?
이것은
이것은
노아의 방주이다. 이었다.
다시 자연스럽게 해봐.
기독교인들은 대개 믿었다.
음. 어디가 믿었다야, 현재 시제인데. 음.
믿는다.
어.
이 노아의 방주.
야, this was 노아의 방주잖아. 노아의 홍수. 자, 노아의 방주가 아니고 노아의 홍수. 뭐야? 다시. 왜 이걸 해석을 못해? This was 친구야. 야, 조용히 해라.
This was
니는 가만히.
아 진짜 지금 깔짝거린다.
응.
This was가 뭐예요?
This가 뭐야?
이것.
이것
근데 뭐가 어려워? 이것이. 여기 있는 this가 뭘 가리키니 얘들아? 앞에 있는.
이거 앞에 노 앞에 크리스찬.
노아의 홍. 아, 아, 아.
아니다. 앞에 있는 크리스천이 그렇지.
아니 아니야 대홍수요.
여기 있는 대홍수겠네. 자.
어 앞에 말한 그 A Great Flood가 노아의 방주라고 대개 믿는다.
음. 나 그냥 앞에 있는데 다시 해석하세요.
크리, 기독교인들은 대개 믿는다.
기독교인들은 음. 어.
이것이 노아의 방주라고
음. 방주였다고.
방주였다고.
노아의 노아의 홍수였다고.
네, 방주였다고. 아예 홍수였다고.
어. 자, 노아의 홍수. 어떤 게 홍수야,
고장나나.
잘생긴 잘생긴 형.
얘들아?
잘생긴 형이다.
어, 노아의 홍수 어떤 거야? 노아의 홍수 어떤 홍수? 자, 이게 뭐야?
글로벌 이벤트
글로벌 이벤트.
글로벌
세계적인
세계적인 세계적인 행사
윤서, 윤서, 윤서. 행사. 세계적인 행사일까, 여기서? 얘들아, 이벤트가 행사야?
와 세계적인 행사로.
이벤트
이건 뭐야?
일.
일
사건.
사건.
사건도 이벤트로 할 수 있어. 그러면 뭐야?
세계적 사건.
세계적인 사건.
세계적인 사건. 뭐가 세계적인 사건이야?
노아
노아의 홍수.
노아의 홍수가 세계적인 사건. 오케이? 세계적인 사건인 노아의 홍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에, 에,
이해했니, 윤서야? 선생님이 아까 콤마 앞뒤로 명사 명사면 이건 뭐라 했어?
동격.
그렇지, 동격이라고 했잖아.
성격에 가까워.
그러면 같은 거라고 했잖아. 그럼 뭐야? 자, 세계적인 사건 어떤 세계적인 사건이야?
노아의 홍수.
아니, 지금 이 뒤에 거 해석해야지.
Was caused by God.
신이 만든.
신으로부터 신으로부터 일어난
어. 일어난.
세계를 청 사악함으로부터 세계를 청소하기 위한.
그렇지. 자, 그럼 봐, 얘들아. 기독교인들이 되게 믿는다. 앞에서 얘기했던 이 대홍수는 뭐? 노아의 홍수라고. 노아의 홍수는 바로 뭐다? 노아의 방주? Global event. 세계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지. 그 세계적인 사건 어떤 거야? 신에 의해서 야기된 세계적인 사건. 이해가 됐어? 뭐 하려고? 세- 전 세계 사악함을 아주 없애기 위한 신으로, 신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사건인 노아의 Noah's flood가 되는 거야.
없애려고.
됐어?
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주어 어디 있어요?
The an ancient Babylonian flood myth.
Babylonian.
아, 어디까지가 주어야?
Myth요.
그렇지. 여기까지. 왜냐면 동사가 여기 있잖아, 얘들아. 자, tells us a story. 이렇게 되는 거지? 자, tells us 우리에게 말합니다. 뭐를 story 어떤 스토리를 similar to that of Noah and his ark라고 되어 있지?
노
자, 친구들 여기 있는 that이 가리키는 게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노아와 노 노아와 노아의 방주.
Babylonian flood myth.
그럼 지금 내 무식함이 다 저 영상에 찍힌 거임.
니는 노아가 노아가 노아랑
Legend.
너무 새삼스럽게 원래 그런 거지.
노 아, 안녕.
뭐라고?
Hello.
너 안 나옴.
내 너 시험은 잘 쳐도.
아, 안 돼, 너.
살짝 일어나봐. 어 나와. 너 머리는 보이는데 안 나와.
안녕.
야 우리 딴짓하지 말고.
안녕.
잘생긴 형님.
잘생긴 형이다, 잘생긴 형.
자, 봅시다.
음.
자, 이 that 뭐예요, 얘들아?
저 관계대명사.
그 대세 그
아닌데요.
부사절 접속사.
아니, 부사절 접속사에 that이 있습니까?
등위 접속.
지위 아니 지위
자, 여기 있는 tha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지시대명사.
아니 가리키는 게 뭐냐?
지시형용사. 아, An ancient Babylonian flood myth.
노아 노아의.
그 대홍수 아닌가요?
노아 flood.
Similar story.
Hundreds of flood myths.
자, 보자. 일단 단수여야 돼, 복수여야 돼?
수백 개. 단수.
단수가
단수여야 되지, 그치? 자, 그러면 일단 해석을 한번 해보자. 그 다음 시은이 한번 해석해볼까?
잘생긴 형이 다시
어, 해석해보세요.
혹시 세 글자.
음, 어려운 거부터. 자, 뭐야?
Unless.
고대, 고대의 바빌로니아의 홍수 신화는 말한다 우리에게
음, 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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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를, 어, 비슷한, 그렇지.
비슷한 이야기.
어떤 비슷한?
어,
노아의
노아의 홍수와 그의 방주
홍수와 그의 방주, 방주와 비슷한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말해줍니다. 됐습니까? 똑바로 안 앉아 저 진짜 아주 똑바로 앉아 이 자식아. 살짝 수업 듣는 자세가
와, 진짜
아 진짜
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진짜.
심하다.
야 선생님 방금 영상 촬영하는 거 깜빡 잊고 혼낼 자 빨리 해. 자 고대 Babylonian 홍수 신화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어떤 스토리를 아까 우리 얘기했던 노아의 홍수 어 노아 이걸 다 합쳐서 노아의 방주라는 거야.
노아의 홍수와
노아의 방주와 비슷한 이야기를 됐습니까?
음.
얘들아 처음부터 이거 대홍수 신화가 많다고 했어 적다고 했어?
많다 했어요.
마운틴.
엄청 많다고 했잖아. 여기저기 이런 얘기들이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 봅시다, 얘들아. 음, a man. 자, 누구라고? 유타라고 합시다. 유. 자, 유타라고 합시다, 얘들아. 일단, 음, builds a ship to save his family and animals. 오, 여기서 and를 끊으면 안 되겠지, 얘들아. family와 둘 다 누구를 구하는 거야? animals를 구하는 거네. From flood, which were made by 땡땡땡 in the myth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질문 which 이 which 뭐야?
12월 관계되는
어떻게 알 수 있어?
앞에 명사 뒤에
앞에 명사가 나오고 뒤에 단 동사가
뒤에
단수 동사,
나오고
동사.
아, 복수.
그럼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는.
뭐뭐 하는
그렇지. 뭐뭐 하는이 되는 거야. 자, 여기 또 앞에 콤마 나왔네. 명사 앞에. 앞에 명사, 뒤에 명사. 그럼 이거 뭐란 얘기야?
조용히.
등
같은, 어? 같단 얘기지? 동격. 알았어요?
네.
자, 그러면 봅시다. 지우, 봅시다.
그, 아, 한 남자는 유타.
한 남자와 유,
한, 아, 유타 한 남자는, 아, 어?
어, 단합했음.
유타 한 남자. 뭐야 이거?
한 남자 유타.
한 남자인. 얘들아 해석을 이렇게 in 이렇게 해석해.
아,
In. 한 남자인.
한 남자인 유타는 배를 지었다.
어. 어.
아, 짓는다.
짓는다. 어.
그의 가족과 동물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어, 홍수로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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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떤 홍수?
어, made by D A 로 인한
음. 어, A로 인한.
신화에서
그럼 얘들아 여기 A에 들어가는 게 뭔 것 같아?
노아의 flood.
노아의 flood?
바이아크.
우타.
노아
Babylonian.
진심? 얘들아?
유타.
진짜? 생각해봐.
노아 노아 노아.
지금 우리는 신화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신화.
어 Angry God 이게 나요.
그렇지. God이 나와야지, 얘들아. God이 나와야지, God. 신에 의해서 만들어진 홍수라고 얘기를 해야 말이 되지.
이게 나요.
얘들아, 홍수 누가 만들 수 있어?
신.
신 말고는 누가 만들겠니?
그 뭐지?
비, 태풍, 지,
엄청 큰 고래가 이렇게 밀고 가면
조용히 해,
지구온난화.
휘 하고 나오는데 홍수.
진짜. 자, 봅시다, 얘들아. 자, 한 남자인 지금 이 유타라는 사람이 뭐야? 배를 만들어. 그치? 뭐 하려고?
예,
가족과 동물을 구하려고.
오 멋있다.
뭐로부터? 홍수로부터.
홍수로부터.
그 홍수, 뭐, 어떤 홍수?
어?
어, 안녕, 시연아?
어, 아저씨 왔다.
자, 어떤 홍수?
아저씨.
이거 꺼요?
어, stop. 중간, 중간.
Stop.
자, 봐라, 얘들아. 신화 안에 있는, 신화에서 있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홍수? 당연히 God에 의해서 어, 만들어진 홍수니까
화난 신.
갓.
여기에 지금 신과 관련된 단어가 들어와야 됩니다.
야.
아시겠어요?
간.
자, 그 다음. After seven days, 자, Utah and his family come to rest safely on a mountain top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상당히 쉽네요. 자, 우진아 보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칠 일 후 우타와 아, 칠 일 후에 우타와 그의 가족들은
어, 7일 후. 7일 후에. 어. 음. 어.
쉬, 쉬러 안전한 곳으로 쉬러 갔다.
음. 어.
아, 갑니다.
갑니다. 어.
산 꼭대기로.
그렇지. 산꼭대기에. 됐어요. 자, 이 사람들은 다행히 얘들아 안전하게 자기들이 쉴 수 있는 산꼭대기로 간 거지. 자, 그 다음에 some scientists believe in the possibility. 자, believe in the possibility of a great flood. 뭐, flood. 뭡니까, 얘들아? 자, 봅시다. 시연이 온 김에 한마디 하고 가야지.
네.
저- 몇몇의 과학자들은 믿는다.
음. 어. 어, 뭐를? 이 가능성.
가능
어떤 거의 가능성? 대홍수.
대홍수의 가능성을
가능성을 믿는다.
믿는다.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then where and when did it happen? 얘들아, 얘들아 이거 무슨 뜻이야? 그렇다면, then 그렇다면 언제 어디에서 그것이
어디에서 언제 그것이 그것이 발생되었느냐?
일어났는가?
발생했느냐, 일어났느냐.
그런 의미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은 그 전까지 이런 여러 가지 신화로 인해서 일단 대홍수가 있었다는 거는 안다 이거잖아. 그치? 자, in fact, it is difficult to answer the question. 자, 이거 저번에 옛날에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한 친구들은 알 것이고, 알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요.
자, 이거 바로 혹시 아는 사람 이거 뭘까요?
가주어.
가죠.
야, 똑똑이들인데. 자, 먼저 선생님 요거 설명한 다음에 여기다 적어줄게, 얘들아. 자, 해석은 이쪽이 1번, 이쪽이 2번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in fact 무슨 뜻이야?
사실은
사실은. 자, 그러면 은지야 해석해봐봐.
사실은
어. 요, to answer the questions. 이거.
질문에 답하는 것은
어. 어렵다. 그렇지. 사실은 질문에 답하는 것은 어렵다. Because 얘들아 because 무슨 뜻이야?
왜냐하면
왜냐하면 it is impossible. 이것도 이가 to가 또 나왔네. 그럼 해석은 뒤쪽에 1번, 그 다음에 여기가 2번이 해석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은서 어떻게 하니?
왜냐하면 증거를
어. 찾는 것은
찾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불가능하기 때문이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네.
오케이. 민주야 꺼주세요.
예.
나 해석.